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은 주제를 어떤 걸 잡았느냐면은, 자, 염증에 대한 겁니다. 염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많이 쓰는 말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제가 환자분들이랑 대화를 하다가 보면은 대화에 있어가지고서는 굉장히 그 두꺼운 벽 이런 거를 실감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환자분들도 그런 것을 느낄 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의사가 쓰는 의학 용어를 환자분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단어의 의미, 그 서로 생각하고 쓰는 그 단어의 의미가 다르다는 점에서 출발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이 염증이라고 하는 말도 바로 거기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단어예요. 그러니까 말이 엇나가고 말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듣는 사람은 딴 방향으로 듣는, 그러면서 아, 선생님이 예전에 이랬잖아요, 뭐 저랬잖아요, 이제 이러면서 무슨 소리를 서로 하는 건지 달리게 가버리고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염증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어떤 치료를 하고 또 어떤 외상을 입었을 때 이제 그것이 이제 수복이 되고 재생이 되고 어떤 종류의 그 의료 행위를 하든지 간에 핵심적인 단어예요. 염증이라고 하는 말은. 염증을 동반하지 않는 치료 행위, 염증을 동반하지 않는 의료 행위라는 건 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수술 후의 부작용, 그 모든 부작용들은 전부 이런 염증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거치게 돼 있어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생기는 문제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염증을 거치지 않고 힐링이 되는 상처도 없어요. 조직이 수복되고 치료가 되려면 반드시 이 단계를 거쳐야 된다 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래서 워낙 이것이 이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제 날 잡아가지고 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염증의 정의를 먼저 이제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이게 한자잖아요, 그죠? 의사들이 이제 의과대학에서 배울 때는 inflammation이라고 하는 그런 영어 단어로 이제 배우게 되고, inflammation은 라틴어 어원을 갖고 있는 inflammatio라고 하는 이제 그런 단어에서 유래된 것인데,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해로운 자극, 세균, 바이러스 등등 이런 병원체들이 몸에 침투한 경우, 그리고 세포가 손상된 경우, 또 자극성의 물질을 우리가 이제 접촉한 경우, 여기에 대응해서 신체 조직이 일련의 생물학적 반응을 보이는 것을 염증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인체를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염증이라고 하는 거는 지켜주기 위해서 인체가 반응하는 거예요. 어, 나쁜 놈이 쳐들어온 것 같아. 뭔가 해야 돼. 라고 해서 병력이 출동해서 그것을 막아내기 위한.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면역 반응과 어, 염증 반응은 똑같은 거냐? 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조금 이제 다릅니다.
한마디로 이제 면역 반응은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염증 반응에서 이쪽을 쭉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 면역 반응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 뭔가 들어왔다. 감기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했다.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했다. 각막에 뭐 무슨 뭐 이물질이 들어갔다. 그리고 가슴에다가 우리가 이물질을 일부러 수술해서 넣었다. 뭐 쌍꺼풀 수술을 했다. 자, 이런 모든 이런 과정. 몸에서는 내가 모르던 게 이제 들어왔으니까 일단은 그 개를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 건 일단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거 진짜 안 좋은 놈이네. 이러면은 이제 면역 반응으로 그 모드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생각하시면은 이 단어 하나로 우리가 이제 사실 이제 얘기를 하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복잡해요. 염증이라는 건 그거 하나를 가지고서는 수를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 많은 물질들이 등장을 하고 수도 없이 많은 세포들이 거기에 동원됩니다. 굉장히 복잡한 이런 일련의 이제 반응들이에요. 뭐가 먼저 나와서 뭐 대식세포니 뭐니 이런 애들이 막 나오, 나와서 어? 여기 보니까 이거 좀 문제가 있네? 그러면 야 너희들도 좀 와 하면서 또 다른 애들 뭐 이제 과립구니 뭐 이제 이런 애들 또 이제 불러오고 림프구니 뭐 이런 애들 불러오고 시간이 지나가면은 또 어, 거기서 뭐 이제 뭐 다른 또 이제 염증에 관련된 세포들과 거기에 관련된 그 물질, 염증 물질들을 뿌려대게 돼 있어요. 정말 한마디로 이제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무지무지하게 복잡한 그런 어떤 cascade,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돼 있는데, 왜 이런 거를 하느냐, 몸에서. 어, 첫째는 세포의 손상이 왜 초래되느냐. 어, 누가 우리 애를 때렸어. 어, 이거 원인을 제거하겠다. 이러면서 나서는 거예요. 얘는 염증 물질이라고 하는 것들이. 그리고 어, 어, 죽은 애가 있네. 예, 그럼 괴사된 조직이 있으면은 걔 청소해야 되잖아요. 원래 위치에서 치우는 거죠. 그리고 어, 그러면은 치우기만 하고 뭐 이렇게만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복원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정리도 이제 깔끔하게 해놓기 위해서 염증 세포들이 몰려들어서 이런 일련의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눈으로 볼 때 우리가 이제 확인되는 증상들을 나타내게 돼요. 혈관이 막 확장되고 거기에서 이제 혈관 벽의 투과율이 높아지면서 이런 우리 눈에는 당연히 보이지 않는 그런 어떤 물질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이제 상처를 입은 그 부분으로, 또는 여기에 보형물 나왔으면 그 보형물 주변으로 그런 것들이 막 쏟아져 들어온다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그 이 염증 반응이 시작되어 있는 그 부분은 어, 열이 나요. 만져보면 뜨끈뜨끈하고, 수술하자마자 만져보면 뜨끈뜨끈할 수밖에 없어요. 쌍꺼풀 수술했다. 눈을 갖다가 뭐 자꾸 이제 뭐 얼음찜질을 해놓으라고 그러잖아요. 왜 얼음찜질을 하느냐? 뜨거워졌으니까. 우리가 수술을 한다고 트라우마를 줬었던 그 영역에 염증 세포들이 증가하고 혈관들이 늘어나고 하면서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막 모여들면서 거기는 hot place가 된 거예요. 그런 hot place는 당연히 뜨끈뜨끈 이제 열이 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모여든 애들이 이렇게 많은데 부어오르지 않을 수가 없죠. 혈장 성분도 거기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부어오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또 빨개지고 뭐 기능이 소실돼요. 정확하게 우리가 이제 뭐 움직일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건데, 포괄적인 어떤 이제 그런 반응들을 우리가 전부 뭉뚱그려 가지고 염증이라고 한다. 면역이라고 하는 말과 이제 그 어떤 교집합 이제 관계를 갖고 있는데, 우리가 뭐 코로나 바이러스 요즘 뉴스에 보면은 뭐 항체가 뭐 생기느니 마느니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그 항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적극적인 면역 활동이에요. 항체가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어떤 특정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생긴다 라고 하면은 그 바이러스는 이제 끝난 거예요. 걔네는 우리 몸에서 완전히 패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걸 획득 면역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이제 유방에 보형물, 실리콘을 넣었다. 그 실리콘에 대해서 만약에 항체가 생겼다. 자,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 이제 이거는. 그거는 몸에서 적극적으로 이 보형물을 밀어내려고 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 큰일 나죠. 아직까지 그런 경우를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 이제 보톡스. 보톡스를 갖다 이제 맞다가 보면은 이 보톡스라고 하는 분자 단위의 어떤 물질이잖아요. 그래도 어쨌든 이제 이물질이에요. 그런 이물질을 자꾸 이제 들여보내다가 보면은 몸에서 차, 쟤네 저 뭐지? 처음에는 이제 좀 물로 이렇게 보다가 야, 저거 적극적으로 저거는 안 되겠어. 쟤네들 몰아내야 되겠어. 라는 대응을 하겠다고 몸에서 신호를 보내게 되면은 어떤 경우에는 그 보톡스 물질에 대한 항체를 만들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왜? 보톡스라고 하는 거는 원래는 세균에서 만들어낸 톡신, 유독물질이에요. 원래는 세균이 만들어낸 독이었단 말이죠. 그런 독을 갖다가 이제 어 공장에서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서는 약으로 이제 쓰는 것으로 이제 만들어서 이제 우리가 병원에서 쓰는 건데, 원래는 정체가 이제는 세균에서 만들어낸 독이니까, 야, 저것이 우리 몸에 독이 저렇게 막 돌아다니게 해, 납둬? 이거 안 돼. 라고 이제 몸에서 반응을 해서 항체를 거기다 이제 만드는 경우가 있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보톡스는 돈 주고 맞았는데 효과가 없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보톡스 항체에 대해서는 아직도 연구 중이고 여러 가지 또 이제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쨌든 근데 실리콘 보형물 뭐 이런 거에 대한 항체 이런 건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보고된 바는 없어요. 염증이라고 하는 거는 면역 반응과 좀 닮은 부분이 있고 교집합이 이제 되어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지금까지 얘기한 걸로 보면은 필수적인 거예요, 사실. 그죠? 염증이 발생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거는 생존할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만약에 염증이 우리가 필요한 만큼이 아니고 필요보다 더 적게 발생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박테리아나 이런 해로운 자극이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그 조직을 얘네들이 막 파괴하는 거를 가만히 보고 있다는 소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염증이 너무 활발해. 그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소란이에요, 소란. 소란을 피우고 난 다음에 이게 진정이 돼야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강도가 들어와가지고 집에서 뭐 이제 칼 들고 들어와서 뭐 고려청자나 뭐 돈이나 이런 걸 이제 훔쳐만 나갔다라고 하면은 조용해요. 이거는 집에서는 이건 안 좋은 일인데, 자, 강도 들어와가지고서는 조용히 훔쳐서 나가려고 하는데 자던 사람이 깨가지고서는 도둑이야 뭐 강도야 하면서 막 불 켜고 막 이제 난리를 이제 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소동이 나는 거죠. 뭐 이웃집들 다 불 켜줘, 경찰들 뭐 이제 뭐 이제 출동하고, 뭐 강도는 막 이제 뭐 식구들 뭐, 뭐 칼 들고 위협하고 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런 게 소란이죠. 자, 그러니까 칼 들고 온 강도는 병원체, 바이러스, 세균 이런 애들이고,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강도를 잡겠다고 막 소란을 하는 사람들은 말하자면 면역세포들이죠. 또는 염증세포들, 즉 나 몸이 되게 아파, 뭐 열나, 또 이제 뭐 여기가 부었어, 그 다음에 여기가 아파. 자, 이거는 전부 몸에서 면역세포들이 동원됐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에요. 뭐가 침투를 했는데 안 좋은 놈이 침투를 한 거를 우리가 몸이 몰라요. 그냥 가만히 있어. 그러면 그냥 가만히 앉아도 죽는 거예요. 그건. 가만히 앉아서 이제 돈을 뺏기듯이. 근데 어, 뭐가 들어와가지고서 우리가 몸에서 반응을 해서 염증 반응을 일으켜가지고서는 아프고 막 부어오르고 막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거는 내 몸을 지키기 위한 나의 자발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을 갖다가 아무리 설명을 제가 해드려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자, 내가 뭘 했는데 아파요. 아프다는 거는 뭘 잘못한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근데 아픈 이유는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의사가 아프게 했다라기보다는 인체의 면역세포들이 작용을 하면서, 염증세포들이 작용을 하면서 이런 통증과 이제 여러 가지 수술 후에 불편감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제 유발시킨다고 하는 거죠. 자, 그 부분을 일단 머릿속에 넣어주시고, 이 염증 반응이 근데 만약 과도하면은 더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좋은 일을 하겠다고 염증세포들이 모여든 건데 얘네들이 좋은 일만 하고 딱 나가고 끝나면은 참 좋아요. 근데 들어온 애들이 거기서 들어눕고 행패를 부려요. 경찰인데 뭐 상황 다 끝나고 뭐 도둑도 잡고 했는데 안 가고 그냥 거기서 그냥 나 들어 누워버린다. 자, 이거는 큰일이죠. 그런 것이 염증이 만성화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심장병 뭐 얘기할 때 이제 동맥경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뭐 뇌졸중도 뭐 뇌 쪽으로 이제 혈관에서 이제 일어나는 이벤트들. 자, 그런 병들에서 가만히 보면은 이제 염증 세포들이 너무 만성화되면서, 염증 반응이 만성화되면서 그런 어떤 안 좋은 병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예, 왕왕 있다고 하는 거죠. 염증도 마찬가지, 예, 뭐 면역 반응도 마찬가지인데 너무 약해도 문제고 그래도 사람이 죽고, 너무 강해도 사람이 병들고 아프다는 거예요. 적당하게 염증이 쫙 일어났다가 또 빠질 때는 싹 빠져야 돼요. 그게 건강한 상태의 인체라고 하는 거죠. 계속 자극이 있는 것으로 느끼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급성염증이 철수가, 철회가 되지 않고 계속 자극에 반응하는 상태, 즉 이제 만성염증 상태로 넘어가게 된다고 하는 거죠.